안녕하십니까. 예. 자, 지금 저녁 몇 시고, 몇 시고 열 시 반이가.
사십오 분.
참, 지금 밤 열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예, 오늘 시장 갔다 와서 한 시 이십 분부터 쪽파를 까기 시작했는데, 예, 딱 여덟 시간 걸렸네요. 자, 지금 밤 늦은 시간에 열 시 사십오 분입니다. 밤 열 시 사십오 분. 지금 쪽파 김치를 담그고 했네요. 자, 참, 두 단인데 이거 참, 와, 까는 데만 여덟 시간 걸렸습니다. <laughs> 고생, 고생했다, 진짜. 참, 크게 도와준 줄은 모르겠지만은, 예, 이렇게 장작, 쪽파 두 단을, 예, 쪽파 한 단, 예, 두 단을, 예, 장작 여덟 시간 동안 까갖고, 예, 김치를 담그고, 근 김치를 이래 만들고 있습니다. 참, 참 먹는 거는 잘 먹는다 맞죠? 이 담그는, 담그기 전에, 이야, 쪽파 다듬, 다듬는 게 참 많은 시간을 걸렸네요. 여덟 시간 만에 혼자서 다 까더라고. 참, 대단하다, 대단하다. 자, 근데 오늘 시장에 갔는데 열무가 없다 하더라고요. 열무김치 담글랬는데 열무가 진짜 다 먹거든요. 거의 다. 조금밖에 없어. 예, 얼마 전에 담그는 거예요. 그거 대신 이건 진짜 쪽파로 담그는 거네. 갔는 김에 그냥 빈 걸로 오기도 뭐하고 그래가. 예. 참, 참 오늘은 그 뭐고 열무가 없었지만 조만간 며칠 때 또 좀 열무김치도 안 담그겠습니까? 예. 조만간 담그겠나 보니까. 자, 장장 여덟 시간은 깐 쪽파입니다. 참 이런 걸 참 영상을 안 남기면 안 되겠죠.
아, 다 했습니까? 예. 음, 저 맛 한 보면 안 되네요. 아, 또, 또 사가면 또 맛있겠습니다.
유명하나?
아이,
응?
쪽파 자체가 맵네.
매워야지. 그게 이야기인데.
음,
매콤한.
쪽파 씹으니까 맵다. 안에.
매워요.
와, 코가 싹 뚫리노.
아,
뚫, 코가 뚫린다. 뭔 말이겠지?
매워요.
음.
그래요. 매워요.
그냥 타만 엎으면 안 되나? 일일이 그렇게 해야 되나? <clears throat> 아우, 쪽파 자체가 맵네. 어?
매워요.
어, 코가 막 푹 뚫기네.
맵게 좀 하지. 음,
이것도 이래 놓으면 또 몇 년 묵겠네. 쪽파 이거.
이렇게 나름이시면.
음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에 그 고구마줄기로 또 김치 담글 의향 있습니까? <laughs> 고구마줄기 또 깔라면 또 머리 아프다, 이가. 오래 걸리잖아, 그것도. 자,
맨날 같이 뭐한다, 이제. 아니다. 아이씨, 먹고 살기로 좀
<laughs> 그냥 넣구나.
힘들다. 싸가면 숨도 좀.
야, <clears throat> 쪽파 까는 데는 여덟 시간 걸리고, 지금 하는 데는 지금 한 십 분 좀 지났다. <laughs> 자, 아휴, 양은 얼마 안 되는, 자. 좀 주고 해야 할까.
손주가
그래, 그래. 이거 습관없네.
할 거면 한 통 딱 만들어야지.
양념 딱 맞네.
양념이 딱 맞네.
이 초록 배추는 양념 안 해도 되는 거다. 음. 표도 안 나오고. 음, 삼, 삼, 삼. 음. 아우, 맵네.
쪽파 맵지? 어? 쪽파 자체가 그래.
아우, 왜 이리 매워야 된다. 맛있다. 네. 그래. 정말 이거 뭐. 이 얼갈이가 이게 약 안 쳤는가 봐, 이게.
음.
속에는 벌레가 파먹어.
음.
벌레 흔적 있는 거는 얼갈이지.
배추가 얼간이네.
배추는 음. 통배추로 말하는 거지.
자, 소소한 일상이지만 영상이 좀 깁니다.
근데 쪽파는 쪽파 한 여덟 시간 다듬, 다듬는다고 한 여덟 시간 걸렸는데, 그 영상에 또 이것도 영상을 또 찍어 놓으면 또 나중에 후, 후에도 나중에 또 볼 수 있는 남는 영상이니까 길게 찍겠습니다. 모르겠다. 끝까지 보는 사람 있겠나? 없겠지. 요즘 또 영상 댓글만 주고 적어놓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 보니까. 댓글만 적고 가는 사람들 아이디를 안, 안 얘기하지만 다 압니다. <laughs> 다 알 수 있습니다. 예. 음. 그래도 영상 그래 영상 기본은 보고 한 일 분이라도 보고 가든지 지금 댓글만 달고 가는 사람은 있노. 표시 그 안 날 거 싶지. 그 표시 나는다니까는. <clears throat> 사람들 스타일이 그런가 모르겠다. 음. 자, 십칠 분 지났다.
먹는 거는 이거보다 더 빠르다.
음, 그랬구나. 자, 쪽파는 여덟 시간 걸렸습니다. 다들 손질한다고.
잊어버리고 싶어.
자, 그래 넣어보네. <laughs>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저는 넣어보네요.
응.
어. <laughs>
반 못하네.
자, 유치님들 오늘 저 쪽파 두 단, 예, 여덟 시간 걸리고 손질했는 게, 예, 영상은 이렇게 남겼지만은 나중에 또 지난, 지난 후에도 또 소소한 일상들을 또 볼 수 있는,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담그는 모습을 또 오랜 시간 찍었습니다. 자, 오늘 수고하셨고요. 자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고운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